평양에서 살고 있었어요. 예, 남편하고 저하고 딸하고. 너무나도 평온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정된 가정이었죠. 난 브로커한테 속아서 북의 여권을 빼앗기고 안 오겠다고 아무리 그랬지만 끝내 도망칠 수 없이 여기 잘못돼서 완 사람이다. 난 고향에 보내달라. 그걸 믿지 않는 거죠. 너 간첩 임무 받고 왔지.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겠다는 서약서 한 장만 써라. 너 그거 쓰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여기서 나갈 수가 없다.
국가보안법 위반 간첩, 국가보안법 위반 회합통신, 국가보안법 위반 잠입탈출, 공문서 위조, 피고인 김련희. 이 사건 범행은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명 자유를 위협하는 매우 중대한 범죄이다.
저를 사랑하는 부모님과 남편, 딸 품으로 돌려보내 주시기를 강경히 호소합니다.
미쳐도 곱게 미쳐.
탈북자 아닙니다.
너 왜 탈북자라 그래?
평양 시민이에요. 평양 시민. 이거 보여달라는데 어떻게 내쫓을 수 있어? 한 번만, 내 고향 사람 한 번만 만날게요. 네.
영엄아, 우리 딸 너무 보고 싶다.
엄마, 나 많이 많이 보고파, 엄마. 엄마, 제발, 제발 건강하고 나오라요.